연예계 한 주간의 주요 이슈를 깊이 있게 분석하는 강일홍의 이슈토크 시간입니다. 시월 이십삼일 목요일, 이번 주 연예계는 그야말로 뜨거웠습니다. 누군가는 해프닝으로 끝났고, 누군가는 법적 분쟁으로 번졌고, 또 누군가는 진심 어린 해명으로 논란을 마무리하려고 했습니다. 오늘은 세 가지 주요 이슈, 배우 이이경 사생활 루머, 가수 박봄의 양현석 고소 주장, 방송인 이경규 약물, 약물 운전 논란, 이 세 가지를 중심으로 짚어보겠습니다. 에이아이 합성 루머, 이이경 논란의 전말. 이번 주 연예계에서 가장 큰 화제를 모았, 아, 이슈죠. 지난 이십일 한 여성 A씨가 블로그에 이이경님 찐모습 노출합니다. 이런 글을 올리면서 논란이 시작됐습니다. 이 글에는 이이경 배우와 주고받았다는 카카오톡 메시지, 인스타 디엠 캡처, 그리고, 어, 온라인상에 확산된 여러 가지 누리꾼들의 얘기가, 어, 자극적으로 번졌습니다. 음, 욕설, 음담패설, 신체 사진 요구까지 여러 얘기가 담겨있는 이, 어, 쇼킹한 내용들은 순식간에 온라인을 뒤흔들었습니다. A씨는 자신은 독일인이라, 독일인, 독일인이다 이렇게 실명까지 밝혔고요. 원문은 곧바로 삭제됐지만 캡처된 내용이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급속히 확산됐고, 이이경 소속사는 곧바로 사실무근이라며 법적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소속사의 법적 대응 방침에 A씨는 협박당해서 그런 거다, 증거를 수집 중이라고 맞섰습니다. 추가 공개를 예고하기도 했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상황이 급변합니다. 이틀 뒤 A씨가 돌연 말을 바꿉니다. 에이아이로 합성한 사진이었다. 장난으로 올린 건데 이렇게 커질 줄 몰랐다. 다시 말해 모두 거짓이었다는 얘기입니다.
최근 이희경 배우님 관련해 이런저런 사진이 많이 올렸는데 장난으로 시작한 게 이렇게 관심받을지 몰랐다. 죄송하다. 글을 쓰고 에이아이로 합성한 사진을 쓰다 보니 실제로 거짓을 진실이라고 생각하게 된 것 같다. 에이아이로 만든 가짜 이미지, 거짓 주장이었습니다. 이렇게 고백한 겁니다. 결국 이번 사건은 에이아이 가짜 이미지에서 비롯된 해프닝으로 마무리됐는데요. 하지만 연예인 사생활 루머의 파괴력이 얼마나 큰지를 다시 한번 보여준 사례가 됐습니다. 소속사에 따르면 이 여성은 오 개월 전에도 협박성 메일을 보낸 전력이 있다고 합니다. 당시에도 허위사실이었다며 본인이 사과했고 공개되지는 않았지만 소속사에 사과를 했다는 거죠. 이후 잠잠하다가 다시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 내용을 퍼뜨린 겁니다. 결국 이번 사건은 허위 주장과 에이아이 조작물의 위험성을 경고하는 상징적 사례가 됐습니다. 에이아이 시대의 루머는 생각보다 훨씬 더 위험합니다. A씨의 갈팡질팡하는 해명에 누리꾼들은 이제는 신뢰가 뚝 떨어져 하나도 믿고 싶지 않다, 이런 반응을 보여줬습니다. 연예계는 진실보다 이미지가 먼저 퍼지는 곳입니다. 이를 지켜본 대다수의 반응은 이런 황당한 일이 두 번 다시 생겨서는 안 된다는 것이었는데요. 새삼 경각심을 갖게 한 사건이 됐습니다. 박봄의 양현석 고소 주장 진실은 어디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어, 일방적인 박봄의 주장이었습니다. 자, 오늘의 두 번째 이슈, 박봄이 양현석 와이지 총괄 프로듀서를 고소했다는 폭로. 어제였죠. 박봄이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에서 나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조사해달라라는 글과 함께 고소장 사진을 에스엔에스에 올렸습니다. 고소장의 내용은 사기 및 횡령 혐의, 양현석이 자신에게 정당히 지급해야 할 수익금을 장기간 지급하지 않았다는 이런 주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어, 피해 금액, 고소장에 적혀 있는 피해 금액을 보니까 조단위로 적혀 있었습니다. 어, 현실적으로 믿기 어려운 금액이죠. 어, 박봄은 뭐 음원, 공연, 광고, 작사, 작곡 여러 어, 와이지에서 과거 활동할 당시 수익이, 활동했던 수익이 정산되지 않았다 이렇게 주장했지만 증거 자료나 실제 여부는 그 자체로 어, 불분명, 근거가 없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현재 박봄은 건강 문제로 활동을 중단한 상태입니다. 소속사 측은 박봄이 최근 심리적으로 불안정해 회사에도, 어, 회사에서 통제하기 어렵다. 그래서, 어, 에스엔에스에 올린 글의 진위 여부를 확인 중이라고 아침에, 어, 입장을 밝혔는데요. 조금 전, 어, 그 확인된 내용이 다시 올라왔습니다. 박봄의 소속사 디네이션 엔터테인먼트가 공식 사회 관계망 서비스의 서비스 계정을 통해 이렇게 어, 공식적으로 알렸습니다. 박봄의 투엔에이, 어, 투애니원 활동과 관련된 정산은 이미 완료됐고 에스엔에스에 업로드한 고소장은 실제로 접수된 사실이 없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현재 박봄은 모든 활동을 중단하고 치료 및 회복에 전념하고 있다. 당사는 아티스트가 건강을 되찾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아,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양현석의 이미지 리스크입니다. 사법 리스크입니다. 버닝썬 게이트, 성접대 의혹, 경찰 유착 논란 등 여러 어, 논란이 그동안 어, 언급되었기 때문에 어, 이번 박범의 주장도 사실 여부를 떠나 이미지 타격에는 어, 크게 작용할 수 있다, 이런 어, 얘기입니다. 박범의 고소 주장은 어, 고소장을 본인이 써서 본인 에스엔에스에 올린, 실제로 어, 사법당국에 제출된 게 아닌, 어찌 보면 어, 순, 지금 건강 문제로 갈팡질팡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신뢰를 할 수 없는 상황인 건 맞습니다만, 어, 와이지와 양현석에게 여러 악재가 있었기 때문에 그동안에 이런 악재가 있는 와중에 이런 어, 또 논란이 언급이 되는 것만으로도 어, 이미지 손상의 어, 이미지 브랜드 가치의 하락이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글로벌 한류를 주도하고 있는 어, 국내 연예계 사 대 기획사 중 유일하게 법적 분쟁이나 이런저런 논란이 많은 어, 주인공입니다. 그래서 어, 양현석에게 어, 꼬리에 이런 여러 가지 꼬리에 꼬리를 물었던 그런 어, 그동안에 명쾌하지 못했던 부분들이 공교롭게도 이런 어, 논란과 겹쳐서 더욱더 어, 곤혹스럽게 만드는 그런 상황이 된 겁니다. 어쨌든 어, 과거 문제들이 다시 불거지고 고소 운운하는, 실제 고소장이 제출된 건 아니라 할지라도 고소 운운하는 이런 주장들이 나오고 또 다른 도마에 이렇게 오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면 와이지라는 한류 주도 대형 엔터 기획사, 그리고 양현석의 이름에 브랜드에 치명적 악재가 될 수밖에 없다. 이런 부분도 간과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약물 운전 논란 이경규 약식 기소입니다.
갑자기 눈물이 나고 울면서 차에 쓰러지고 계속 아프기 시작했다. 가슴이 답답하고 죽을 것 같다. 지인이 정신과를 가보라 해서 가니까 약을 지어주더라. 그 약을 먹으니 편안해졌다. 십 년째 공황장애 약을 복용 중이다. 약물 논란, 어, 약물 운전 논란에 휩싸였던 방송인 이경규가 해명했던 말입니다. 이 일로 이경규는 경찰 소환 조사를 받았죠. 어, 음주운전이나 음주사고가 아니라 약물 복용 논란이라는 의혹 때문에 더 주목을 받았습니다. 좀 황당한 사건이긴 했죠. 결국 약물 복용 상태에서 운전한 혐의로 입건이 됐습니다. 검찰이 최근 도로교통법 위반 혐의로 이경규에게 벌금 이백만 원에 약식 기소하고 약식 재판에 넘겼습니다. 이경규는 지난 유월 팔일 오후 강남구 논현동에서 처방받은 약을 복용한 상태로 운전을 하다가 경찰에 적발됐습니다. 당시 간이시약 검사에서 약물 양성 반응이 나왔고 국과수 정밀검사에서도 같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경규는 당시 십 년째 공황장애 약을 복용 중이고 이날 또 약을 먹은 상태에서 정신이 혼미해 내 차와 같은 차종의 차량을 잘못 운전했다고 해명했습니다. 하지만 대중 입장에서는 납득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었죠. 내 차와 남의 차를 전혀 구분하지 못했다. 과연, 어, 상식적으로 판단했을 때 매일 타고 다니는 승용차, 내 차, 어, 차량 외부는 색깔이라던가 차종이 같아서 헷갈릴 수 있습니다. 충분히. 그렇지만 문을 열고 안에 들어가면 내 차는 내부에 여러 가지 내부에 있는 장식되어 있는, 어, 인테리어라든지 아니면 뭐 내부마다 다 다른 물건이 또 있을 수도 있죠. 운전석 옆에라든가 주변에 또 뭐 내비가 달려 있는지 안 달려 있는지 어떤 종류의 달, 달려 있는지. 그렇기 때문에 매일 타고 다니는 승용차는 내 몸의 일부처럼 익숙해야 맞습니다. 아무리, 어, 좀 뭐 감기약을 아니면 공황장애 약을 먹었다 하더라도 그런 부분까지 헷갈린다는 것은 굉장히, 어, 상태가 심신 미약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건데, 어, 예를 들어서 한 집에 사는 가족을 바라보면서, 어, 옷을, 같은 옷을 입었기 때문에 누군지 잘 몰랐다. 이런 것과도 사실 비슷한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정도로 인지력이 떨어진 상태라면 애초에 그 정도라면 거의 차 문을 열고 타기도 쉽지 않으리라고 보는데, 그렇다면 운전을 했다는 것 자체는 상식적으로 납득이 안 됩니다. 그래서 논란에 휩싸인 건데요. 법은 늘 명확합니다. 객관적 근거, 객관적 판단으로 어, 얘기를 하기 때문이죠. 약물의 영향으로 정상적인 운전이 어려운 상태에서 운전하면 처방약으로 도로, 처방약을 병원에서 받아서 그 약을 먹었더라도 어, 보호가 되지 않습니다. 의사가 처방해서 먹었다. 그래서 이게 문제가 됐다. 그걸 보호할 수는 없는 거죠. 본인이 운전을 하지 말았어야 되죠. 도로교통법 위반 명확합니다. 음주가 아니라도 약물 운전은 처벌 대상이고 설령 이경규의 고의성이 없다고 해도 공인의 입장에서는 책임을 피하기 어렵다는 얘기입니다. 이번 주 연예계는 진실 공방이 뜨거웠던 한 주였습니다. 에이아이 합성으로 시작된 이경 루머, 감정적 폭로로 번진 박봄의 고소 주장, 그리고 약물 복용으로 인한 이경규 논란과 약식 기소까지 각기 다른 사건이지만 공통점은 하나입니다. 진실보다 이미지가 먼저 퍼지는 시대라는 거죠. 에스엔에스와 에이아이 그리고 여론의 속도가 너무 빠른 요즘, 연예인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확인과 절제 그리고 책임감입니다. 지금까지 강일홍의 이슈토크, 저는 강일홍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